천구백육십이 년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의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더 이상 미국에서는 공립학교에 기도회를 가질 수가 없고 성경 읽기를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은 엄청난 변화를 경험합니다. 성혁명이 그 하나였고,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립학교에서 성경 읽기와 기도회가 폐지된 사건이었습니다. 이 두 사건은 맞물려 진행되었기 때문에 미국 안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청교도부터 내려온 아름다운 전통은 거룩한 성윤리를 지켜오는 것인데, 이와 같은 청교도 전통이 성혁명을 통해서, 성자유를 통해서 널리 확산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문화적 변혁 속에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모든 참 문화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데, 공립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 이 둘을 폐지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 둘은 맞물려 진행되었고, 그리고 미국의 천구백육십 년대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준 사건이었습니다. 오늘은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폐지한 사건과 성경 읽기를 이 폐지한 사건을 말씀을 좀 드리기를 원합니다. 발단은 앵겔스라고 하는 유대인 어머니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독실한 유대인 어머니였던 앵겔스는 자녀를 유대교 전통으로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의 아들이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유대 전통의 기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기 때문에 어머니는 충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결국은 어머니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나의 모임을 결성합니다. 뉴욕 시민 자유연맹이라고 하는 것을 조직해서 조직적으로 이 공립학교에서의 기도회 폐지 운동을 펼쳐간 것입니다.
아, 이 문제는 대법원까지 진행되었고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드디어 대법원은 여기에 대한 판결을 내립니다. 공립학교에서 학교적인 차원에서 기도회를 주관하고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헌법 제수정 일 조를 위반한 것이라고 하는 결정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대법원 유월 이십오일 대법원의 판결이 나오고 나서 이틀 후에 대통령이었던 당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많은 사람들이 회집한 가운데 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논평해달라고 하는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대법원이 판결을 내렸으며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이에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대법원 판결에 동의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헌법 원칙을 유지하려면 대법원 판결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이를 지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간단한 말이지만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굉장히 설득력 있게 대중 앞에서 이 문제를 받아들일 것을 호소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대법원에 또 하나의 중요한 판결이 내려집니다. 공립학교에서 성경을 읽는 것도 수정헌법 제일 조를 위반한 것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판결이 내려진 것입니다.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공식적으로 모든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갖는 것과 그리고 성경 읽는 것을 폐지하는 데 법안에 서명하고 그리고 이를 전국적으로 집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공립학교에서 학교적인 차원에서 기도회를 갖거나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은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느 학교에서 졸업식 때 기도를 하고 졸업식을 진행했는데 이 문제도 문제가 되어서 대법원에 올라갔고 대법원에서는 졸업식에서 기도하는 것도 위헌이라고 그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스포츠에서 게임을 전에 마이크에 놓고 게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이것도 위헌이라고 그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도 가질 수가 없고 성경 읽기도 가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아, 천구백육십 년대에 성혁명이 휴 헤프너를 통해서 일어나서 성이라고 하는 게 보편화된 상황에서, 그리고 젊은이들이 엄청난 영향을 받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더 이상 성경 읽기와 기도회를 가질 수 없도록 그렇게 명문화 시킨 것입니다. 천육백삼십 년 윈드로프가 청교도를 이끌고 신대륙 매사추세츠에 와서 매사추세츠에만 식민지를 건설하고, 그리고 천육백사십육 년에 하버드 대학을 세우고, 청교도의 오십 개 가정마다 하나의 학교를 운영했고, 그 학교의 핵심이 성경 읽는 거였고 기도하는 거였는데, 천구백육십이 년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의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더 이상 미국에서는 공립학교에 기도회를 가질 수가 없고 성경 읽기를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에 지금까지 이 전통은 계속 지켜왔던 것입니다. 분명히 미국의 공교육의 역사를 본다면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삼 년을 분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과 이후를 확연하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이전에 공립학교에서는 공식적으로 기도회를 갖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이 널리 시행되었다고 하는 많은 기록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사십구 년 성경 읽기가 적어도 삼십칠 개 주의 공립학교에서 일상적인 일과로 진행되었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전국 교육구의 사십이 퍼센트가 성경 읽기를 허용하거나 요구했고, 오십 퍼센트가 정기적으로 매일 묵상 활동을 한다고 하는 보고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문화, 세속문화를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미국 안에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 진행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의 주관적인 평가인지 몰라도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삼 년이 미국에 있어서는 너무 중요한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삼 년 이후에 그러면 미국이 어떻게 진행돼 왔는지, 그리고 대법원의 이 판결은 무엇에 근거한 것인지, 그리고 신앙의 자유라고 하는 게 미국 안에 헌법에 보장되었는데, 그렇다면 그 신앙의 자유와 그리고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성경 읽기와 그리고 기도회를 폐지하는 것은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에 어긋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문을 여러분 중에 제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 대법원이 기독교에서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갖는 것과 성경 읽는 것이 이게 헌법에 위헌이라고 그렇게 결정한 것은 수정헌법 제일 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정헌법 일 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회는 종교의 설립이나 종교의 자유로운 행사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학교가 후원하는 기도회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면 학생 개별적으로 기도회를 갖고 성경을 읽는 것은 어, 잘못되지 않았다고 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개인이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예, 학교에서 예, 종교 행위, 성경을 읽고 기도회를 갖는 것을 어느 누구도 금할 수 없다고, 예, 그렇게 또 대법원은 예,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아, 제게 제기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중에 동일하게 동일한 질문을 제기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미국이 이와 같이 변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영국에서 분리주의 청교도든지 비분리주의 청교도이든지 신대륙에 건너온 것은 종교의 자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의 자유 때문에 신대륙에 건너왔던 이와 같은 청교도들은 종교의 자유라고 했을 때 그것은 개신교를 언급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청교도들이 갖고 있었던 당시 장로교나 그리고 회중교회나 그리고 개중에는 침례교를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더 종교에 대한 타 개신교파에 대한 관용이 있게 되고, 그리고 또 계몽주의 영향을 또 받게 되고, 이신론의 영향을 받게 되고, 또 헌법의 초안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서는 유니테리안주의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도 등장하게 되고, 그래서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날 미국이 독립선언서를 할 때는 신앙의 자유가 명시되었는데, 그 신앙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모든 종교를 다 포괄하는 이런 종교를 의미한 것입니다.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온 것은 기독교 신앙, 개신교 신앙의 자유였는데, 이것이 독립 운동이 전개되고 독립선언이 발표되면서 모든 종교로 확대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만의 종교의 자유가 아니기 때문에 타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이 종교의 자유를 구가할 책무가 있고 또 권한이 있다고 그렇게 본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대법원 판결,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대법원 판결, 그것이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갖는 것을 금하는 천구백육십이 년 판결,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공립학교에서 성경을 읽는 행위, 이 두 가지가 바로 수정헌법 미국 제헌법 일 조를 위반한다고 그렇게 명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제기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의 문제를 가지고 학교적인 차원에서 기도회를 가질 수 없고, 그 다음에 또 성경 읽기를 모든 학생들에게 요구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개별적인 학생이 성경을 읽고 그리고 기도회를 하는 것을 학교가 금할 수 있느냐? 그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립학교라고 하는 것은 초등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에 한한 것이지 대학교는 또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사립학교는 또 당연히 제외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대법원에서 이와 같은 판결이 난 이후에 각 교파는 자신들의 학교를 설립해서 신앙의 교육을 시키는 것에 전념하게 되고, 그래서 수많은 학교들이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캐토릭도 그랬고 루터란도 그렇고, 그리고 참 이 타 종파들도 수없이 학교를 세워서 자신들의 신앙교육을 자신들의 학교에서 그렇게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삼 년 이후에 미국의 공립학교의 기도회 폐지, 성경 읽기 폐지 이후에 미국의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흥미로운 사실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당시 놀랍게도 구십오 퍼센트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고, 그 중에 육십 퍼센트는 정기적으로 교회에 출석한다고 그렇게 구십일 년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놀라운 사실이라고 보아지고, 놀랍게도 구십오 퍼센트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고 얘기했고, 육십 퍼센트의 사람은 정기적으로 교회를 다닌다고 했는데, 그 육십 퍼센트 정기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팔십이 퍼센트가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갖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을 재도입하는 것을 지지한다고 하는 조사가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와 같은 지지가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예배를 출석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팔십이 퍼센트가 지지했지만, 정기적으로 출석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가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사십구 퍼센트가 공립학교에서 기도회를 다시 갖고 성경을 읽는 것을 재도입하는 것을 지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이 지나고 천구백구십일 년 이십 년이 지나서 이천이십, 아, 이천십일 년에 이때 또 조사를 했는데, 아, 이때는 아, 공립학교에서 기도회와 성경 읽기를 예, 도입하는 게 구십일 년의 조사에는 아, 종합적으로 칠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천십일 년에는 육십오 퍼센트로 낮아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미국 안에서는 예, 크리스찬들이 예, 공립학교에서 기도회와 그리고 성경 읽기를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에 지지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미국의 청교도의 정신이 예, 어, 그대로 계승된 것은 아니지만 미국 안에 긍정적인 사인이 또 많다고 하는 사실을 제가 말씀 좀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을 밀레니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난 이 밀레니얼 세대들 가운데 점차 기독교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흥미로운 것입니다. 왜 기독교 인구가 더 증가하고 있는지, 오늘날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난 이 젊은 세대들은 뭔가, 뭔가 의지할 대상을 찾게 되었고, 예, 그리고 이 전통적인 미국 안에 존중되어 왔던 이 기독교 신앙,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와 같은 움직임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갤럽 조사는 분명히 기성세대는 교회를 떠나지만 이 젊은 세대, Z generation이라고 하는 이 세대는 주님께로 돌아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를 중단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